어, 그래. 유튜브 친구들 반갑고. 어, 뭘 웃어.
유튜브.
자, 오늘 해볼 게임 하면 이제 편집하는 내가 이제 알아서 이제 따닥 해줄 거야. 난 믿어.
아니 이거 이성원이 공부해왔으니까 이성원이 해줘야 돼 이거.
아니, 나 공부해왔어요.
좀 상대 아니 뭐
근데 솔직히 근데 공부하면 노잼이긴 해.
아니 그것도 맞는데 이게 상대법을 모르잖아. 우리가 그냥 그냥 퍼먹는 거밖에 못하잖아.
아, 그냥 애들 넘어졌을 때 개패라던데. 공략법이 그건데 애들 넘어졌을 때 물건 던지거나 개패라던데.
아
걔 뭘로 때려?
근데 아까 아저씨 그
물건을 던지든지 개를 잡아.
야 같이 들어올 사람 이거. 어 씨발.
어, 진짜 깜짝 안녕. 난 얼...
근데 아 근데 할당량 근데 그거잖아. 근데 할당량이
야, 나와 나와 나와. 이천팔백 달러짜리 나가신다. 이천팔백 달러짜리
아니, 할당량 그럼 넘기면 되지.
어 잠깐.
이천팔백 달러짜리 나가십니다, 여러분들.
뭐야 저 야 개, 개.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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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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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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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죽일 수 있지 않을까?
야 화명색이.
야, 얘 뭐야, 야, 얘 뭐야, 야, 얘 뭐야, 야, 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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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세요.
앞으로 앞으로. 어, 아니다.
야, 이 개새. 어우, 헤어나, 어우, 헤어나.
야 다 썼어 다 썼어 다 썼어.
비디오 테이프맨. 어,
어. <laughs> 공략법이 그건 애들 넘어졌을 때 물건 던지거나 개패라던데. 딴 거 구해, 딴 거 구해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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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넌 뭐야? 천 달러? 넌 진짜 넌. 오, 오. 안녕? 사백 원, 이백구십일 원. 피해주고, 한 맞아주고, 한 때려주고, 아프지, 아프지, 피해주고.
야, 아
엄. <laughs> 괜찮은데요?
뭐야, 우리?
이, 맞다, 이.
뭐야, 맞짱 가야 돼?
으.
개 같은 년들아.
맞지, 이거.
개 같은 뻥!
이 원펀맨.
야, 뭐, 말로 할래, 우리?
내 오리를 받아줘요.
너 이 베이스볼 배시 얼마나 센지 모르지? 한 대, 일단 한 대, 홈런, 홈런, 오, 오, 오! 어,
아, 이거 말도 안 돼.
역대 와.
이겼다! 이겼어! 이거 이긴 거냐?
아, 말도 안 돼.
너 찌질이의 왕이야, 찌질이의 왕.
찌질이의 왕이라고 내가? 내가 찌질이의 왕이라고?
너 겁쟁이, 겁쟁이 쉼터의 제왕이야.
너 휴, 너 저 지금 겁쟁이 쉼터의 제왕이야, 이제.
아니 그건 좀 싫은데.
당신의 얼굴은 안녕하십니까?
오백 원 어딨어, 씨.
Shining Bluestone, oh no.
우리 정상적인 게임 진행이 안 되고 있는데 우리?
아! 아, 근데 자꾸, 자꾸야. 공격혀.
야 맞짱 일 대일 들어 이 빡새끼들아.
아, 뭐야! 아, 씨발.
Gun, gun, gun! Gun!
야 내놔라. 야 줘라. 야 줘라. 야 줘라. 야 줘라. 야 줘라.
에이, 에이, ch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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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ll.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Easy bro.
King of the loser.
Damn. King of the losers.
Congratulations!
오늘의 탐사일지. 오늘은 수학을 하러 갔다. X 플러스 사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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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Look, look, look. Lingangu ligu ligu li wata lingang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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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u ligu li wata lingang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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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u ligu li wata lingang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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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u ligu li wata lingangu lingangu.
Let's go.
살람 알레이쿰.
야, 우리 끝났어. 우리 가자 이제. 어?
아, 씨발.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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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아이고야 아이고야 나 아파.
이상한 걸 봤어요.
도망쳐.
뭔데?
저 개같은 소리 들려서.
쫄보 새끼들.
가볼래요?
쟤는 어디 갔냐?
천왕을 위해!
이 씨발. 아!
알라후 아크바르. 우리 살 거 없어 우리? 냉장고를 부탁해. 부탁할 수가 없네.
오네가이.
거, 거기 집 아니야, 거기?
견데요.
얘 반대편.
거기 아니야.
얘 반대야.
쟤 뭐하는 애야, 근데?
그러니까 와,
그니까,
얘 뭐하는 친구야 얘?
아 존나 어려, 어렵다 저거.
아니,
이게 뭔 소리야?
야, 야, 레전드 물건, 레전드 물건.
뭔데 뭔데 뭔데?
저 주워요, 저거.
뭐 어떤 거?
티비, 티비. 이거 들 수 있어, 이거.
못 뜨는데?
아니, 들어봐.
뭐 뭐 한 거야 도대체?
어떤데?
아니, 씨발, 내가 이거 눌렀거든?
어.
아니, 존나 갑툭튀 영상 나오는 거야. 와, 이 씨발, 개깜짝 놀랐어, 진짜. 와. 아니, 그리고
그따구로 노래 일단
뭔가요, 이거?
하프가 개역가야, 저거. 아, 하프 저거 어떻게 하는 거냐, 저거, 씨발, 하프. 이 개 같은 거. 아니, 우리가 번 아이템들이구나, 다. 아니, 아니.
아!
Shotgun! This is for my safety, sir!
Moving!
Put the phone down!
Boom!
아!
This is for my safety, sir! Woohoo! This is for my safety, sir!
Put the phone down!
This is for my safety, sir! Bye bye!
어?
No, no way!
얘 왜 죽었냐?
아니, 나도 같이 날라갔어. 이게 배트가 개역강에 나도 날라가. 개소리야, 그건.
우리 함께 모두 패배자로 만족하고 끝내자 이 게임을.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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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 제 딱 한 것 같은데.
그니까 서로 패배자로 남는 거지 그냥.
맛있긴 한데.
R.E.P.O 재밌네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하지 마세요.
물론 물론 친구 있어야 함.
R.E.P.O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레포는 제발 사드세요.
<laughs>